이수연 양의 무대였습니다. 올하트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수연 양 2라운드 갑니다. 야,
아이고.
무대를 아주 훌륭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9살 어린 친구의 마음이 여러분들께 잘 전달이 되는 것 같고요. 있습니다. 예. 잘 부르기가 사실 눈물을 흘리면서 노래를 이렇게 잘 부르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데요. 예. 우리 저 수연 양은 예, 어떤 생각하면서 이렇게 막 눈물까지 흘리면서 노래를 부른 거예요?
저희 아버지를 생각하면서요.
아버지 생각하면서.
아이고.
아빠가 돌아가셔가지고.
미안해요. 예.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아빠 생각하면 와, 9살인데 아빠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는 모양입니다. 아, 그래요. 미안해요. 예. 아빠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는 모양입니다. 아, 너무너무 감동적인 그런 무대였고요. 예.
저희 아버지가 가장 생각이 나왔습니다. 아버지를 생각하며 부른 노래이기도 하고 올하트를 받아서 아버지께 자랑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떠올랐습니다.
이야, 이거 어른들을 울릴 수 있는, 예, 우리 수연 양의 힘이 정말.
9살 어린이 노래 참 절규와 통곡이네요. <laughs> 정말 그 폭포수 아주 쏟아내는 그 가창력은 감히 어른들 흉내낼 수 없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이런 가창력은 나이가 먹어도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가창력이에요. 제가 지켜본 바에 의하면은. 예, 그래서 수연이는 앞으로 매 라운드마다 어떤 색다른 모습으로 하나하나 껍질을 벗을까 정말 궁금해져요.
감사합니다.
김현호 마스터, 예, 칭찬해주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좀, 예, 얘기해 주실까요?
지금 3학년 학생인데 초등학교 노래를 부르기 태어난 사람 같아요.
어허.
네, 그냥 노래하는 중간에 울 아버지 하면서 한번 튕길 때 몸으로 한번 튕기더라고요. 힘을 주면서.
아버지만 긁으셨어요.
그거는 연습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소리를 자기가 낼 줄 아는 사람이 몸을 쓰는 거거든요. 그때 와, 깜짝 놀랐고요. 아빠가 천국에서 웃으면서 바라보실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아주 큰 능력을 물려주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올라도 축하하고 2라운드에서도 더 준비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네, 이수연 양 올하트로 2라운드
감사합니다.
네, 잘했습니다.
진출합니다.
아유.